아이고, 꺼병이 세 마리는 현재 저희 아버지 댁에 제가 3만원 주고 산 새장 속에 이렇게 지금 옥상입니다. 옥상에 이제 이렇게 있는데, 세상에 잘 지내고 있나 모르겠네요. 건강한 것 같기도 하고, 예. 물도 먹었나? 이제 제법 펄쩍펄쩍펄쩍 나는 것 같습니다. 예. 아이고, 녀석들아. 꺼병이 녀석들. 어른 꽁이 될 때까지 잘 커줘야 될 텐데 제법 많이 크는 것 같아요. 네. 보자, 얘들이 7월 첫 주에 나왔으니까 7월 6일 날 나왔나? 그러니까요. 지금 한 10일 정도 지났네요. 10일, 한 10일, 12일 정도 지난 꺼병인들인데, 깃털도 제법 이제 났고, 역시 날아다니는 친구들은 병아리하고 다르게 다리가 좀 긴 것 같아요. 다리도 길고요. 예. 확대. 어휴, 점프 연습. 횃대에 올라가는 모습 보았으면 좋겠는데 횃대에는 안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. 얘들은 잘 도망다닙니다. 그래서 잠시만 방심을 해도 이렇게 확 날아서 도망가 버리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제 풀어놓지 못하고 새장 속에 이렇게 넣어두고 키웁니다. 병을 하지 않고 잘 컸으면 좋겠어요.